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시는 벤츠의 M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 많은 문의로 인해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금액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성능 면까지도 월등했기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우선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가 8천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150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차량 250 차량이죠. 지금 평균 시세 대비가 2000 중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2000 초반대에 250 차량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이어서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성능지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 정말 가성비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은 2013년식에 출고를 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블랙바디죠. 거기에 디자인 변화가 크게 없는 ML 차량 빠르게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진짜 울그락불그락했죠? 이 차량 진짜 벤츠는 벤츠의 디자인을 확 담고 있었는데요. 저랑 같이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면부에서부터가 확 보이는 게 라이트죠. 지금 인텔리전트 라이트가 보여지고 있고요. 데이라이트 라인 상당히 이쁩니다. 자, 이어서 라이트 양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백화현상 아예 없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 또 하나의 메리트는 다이아 그릴이 전면부에서 확 느껴지고 있는데요. 지금 큼지막한 벤츠의 마크까지도 멋들어짐이 확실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본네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에어덕트의 두 번으로 감성마력 충분히 올라가고요. 충분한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이 차량 연비도 12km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 전방감지 센서 찾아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그 아래 크롬 몰딩까지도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저랑 같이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타이어 잔유량 먼저 확인 도와드리면은 타이어 잔유량은 많지는 않아요. 40% 남아있지만 휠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휠기스 일체 없고요. 이 차량 고가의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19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지금 휀다부터 측면부 쫙 보여드리면은 제 모습이 반사되는 광상태까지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탑승하기 정말 편하게 사이드 스텝으로 인해서 어린 영유아나 여성분들도 상당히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하단부에 벤츠 로고가 나오는 도어 램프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루프 컨디션마저도 100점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 도와드리면은 뒷타이어 잔여량은 현재 50% 이상 남아있습니다. 거기에 휠 한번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휠기스 보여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만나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대형 SUV죠. 공간 활용도 엄청 훌륭한데요. 빠르게 후면부 넘어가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 차량 지금 350의 마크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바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250 블루텍 4MATIC 4륜 구동을 탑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후면부 정말 빵빵한 뒤태 뽐내고 있고요. 테일 램프 디자인 요즘 준신형과 비교해도 꿀림없는 테일 램프 디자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트렁크 lid 그 아래 범퍼 깨끗하고요. 지금 크롬 몰딩의 포인트마저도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찾아볼 수가 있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이 차량 전동 트렁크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공간성 퍼펙트합니다. 이어서 luggage 스크린 아래도 내장재, 찢김이나 오염 눈으로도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2열을 폴딩했을 때는 차박까지도 정말 편리하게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가 저랑 ML250 차량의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했고요. 다이아 그릴의 포인트까지도 멋들어졌습니다. 자, 실내도 영상으로 한번 확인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당당했던 이유를 보았습니까? 지금 시트의 관리 상태 너무 훌륭했고요. 지금 도어 트림, 대시보드, 블랙으로 인한 실내의 감성마저 퍼펙트했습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 도어 트림 쪽에 ambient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감성은 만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3단의 메모리 시트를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시동 걸었는데요. 와, 4기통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350 차량 탄 줄 알았습니다. 정말 실내로 유입되는 진동과 소음이 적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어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이 차량은 12년식 구형 계기판이 아닌 13년식의 신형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찾아볼 수가 없죠. 거기에 이어서 실주행거리 15만 2,469km입니다. 자, RPM 떨림 현상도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핸들 제가 사전에 미리 검수는 했지만 사용감 현저히 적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양쪽으로 빠져 있고요. 자, 이어서 가운데 핸들 디자인까지도 역시 정말 잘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인 column식 기어가 오른쪽에 보여지고 있고요. 그 왼쪽 보여드리면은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전동 핸들 탑재되어 있는데요. 속도까지도 아주 적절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그 왼쪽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오토 라이트와 그 하단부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도어 트림 잠깐 보여드리면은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 탑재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가운데 위쪽 잠깐 보여드리면은 검정색 막대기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뒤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뒤쪽에도 검정색 막대기가 보일 텐데요. 전방과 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소리와 색깔로 안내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디스플레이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후방 카메라, 지금 양화화질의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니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다이얼 버튼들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에코 모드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는 오토 에어컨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아래에는 약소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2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 보여드리면은 지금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 변경할 수 있는 selection 옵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왼쪽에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간단한 조그 셔틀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armrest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는 지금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USB 포트 올라가 있고요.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ECM 룸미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 있는데요. 와, 지금 내장재의 관리 상태마저도 만점인데요. 정상 작동까지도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완벽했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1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봤는데요. 역시 벤츠는 벤츠였죠. 2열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열에 탑승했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지금 2열의 착석감 너무 훌륭하고요. 이어서 이 차량 후석의 모니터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메르세데스 벤츠의 영롱한 모니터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2열 에어 벤트와 2열에도 열선 시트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 아래에 풋등까지도 매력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는 이런 식의 컵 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까지가 저랑 ML250 차량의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는데요. 이 차량 전반적으로 꿀림이 없었습니다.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유압식으로 개폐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룸 상태며 지금 내장되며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음마저도 완벽했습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금액대 시세 거의 파괴입니다. 2000 중후반대에 나와 있는 매물과 비교해봐도 손색 없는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 ML250 차량을 2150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